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법령 및 실무 장석태입니다. 자, 이어서 67쪽 종별 변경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중개업자의 종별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쵸? 법인인 중개업자가 있고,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가 있고, 부칙 6조 2항의 중개업자, 즉 옛날 중개인이 있습니다. 종별을 바꾸어서 업무를 행하고자 합니다. 예컨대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가 나 종별 바꿔서 할 거야, 법인으로 바꿔서 할 거야, 나 법인 해가지고 전국 여기저기에 분사무소 두고 돈 많이 벌 거야, 바꿀 수 있습니다. 또는 부칙 6조 2항의 중개업자가 시험 봐서 증을 땄어요. 그래서 증을 따가지고 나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로 종별을 바꿀 거야. 가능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종별을 바꿔서 업무를 하는가, 그 절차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칙과 예외가 있습니다. 원칙은 뭡니까? 원칙은 그렇습니다. 등록 신청서를 제출하는 겁니다. 형식은요. 형식은 마치 신규 등록 신청하는 것처럼 처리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사실은 예를 들어 지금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가 법인인 중개업자로 종별을 바꿀 거예요. 사실은 가장 깔끔한 방법은요, 기존에 하던 중개업을 폐업을 하고 등록 신청서를 제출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런데 현행 법령에는요, 폐업신고 의무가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자, 폐업신고 의무는 따로 부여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하, 일단 먼저 폐업을 해버리면 업무의 계속성이 중단이 됩니다. 그래서 폐업부터 하지 말고 등록 신청서를 먼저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중 등록이 나오는 건 막아야 될 거 아닙니까? 자, 따라서 종전 등록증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 반납해야 된다. 그래요. 종전 등록증은 반납을 하여야만 한다, 그 말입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제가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에서 법인인 중개업자로 종별을 바꾸려고 한다니까요. 근데요, 옛날에 등록 신청했을 때 제출했던 서류인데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바뀐 게 없어요. 변경되지 아니한 것은 제출한다, 제출하지 아니할 수 있다, 제출하지 아니할 수 있다. 뭐 그러겠지요? 자, 봅시다. 지금 실무교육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실무교육은 기본적으로 업자가 아닌 자가 되고자거나 소속 공인 중개사가 되려면 실무교육을 받으셔야 돼요. 근데 이분은 이미 업자가 되셨어요. 다만 종별만 바꾸지만 형식상은 신청서 제출입니다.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실질이 중요하죠. 이미 업자로서 베테랑입니다. 자, 따라서 실무교육을 받으실 필요까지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실무교육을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어쨌든 형식은 신청서 제출이니까 예, 수수료를 납부를 하셔야만 합니다. 자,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고요. 예외가 있습니다. 예외는요, 뭐냐면 재교부 신청을 해야 됩니다. 재교부 신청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등록증 재교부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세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하셔야 돼요. 첫째, 누구한테만 인정되느냐? 첫째, 부칙 6조 2항의 중개업자에게만 인정됩니다. 이분이 시험 봐서 증을 땄습니다. 이때 동일 등록관청 관할구역 안에서입니다. 동일 등록관청 관할구역 안에서 뭘로 종별을 바꿀 겁니까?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로 종별을 바꿀 겁니다. 이 세 가지를 만족했을 때 이때는 뭐요? 재교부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등록관청께서 자, 중개업자 종별을 바꿔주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부칙 6조 2항의 중개업자의 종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지우고 누구로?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로 체크를 해서 다시 재교부하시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재교부 신청할 때도 돈은 냅니다. 그리고 이 경우는요, 마찬가지 부칙 6조 2항의 중개업자 시절의 등록증은 당연히 반납하셔야 되고 공인중개사 자격증 사본을 변경사항을 입증하는 증명서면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말을 만들어 봅니다. 첫째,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가 이렇게 말을 바꿔봅니다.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가 동일 등록관청 관할구역 안에서 종별을 달리하여 업무를 행하고자 할 때는 재교부 신청을 해야 된다. X. 재교부 신청은 누구한테만요? 부칙 6조 2항의 중개업자입니다. 자, 그런데 등록관청을 달리하고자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지금 누굽니까? 종로구에서 22년간 중개인 영업을 했다. 이번에 증 땄다. 종별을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로 바꿀 거다. 그러나 나는 종로구를 안 떠날 거야. 여전히 동일 등록관청 관할구역 안에서. 이때는 재교부 신청. 그러나 난 종로가 싫어. 강남구 가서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로 새 출발할 거야. 이때는 신청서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동일 등록관청 관할구역 안에서입니다. 세 번째, 뭐로 변신할 때만? 그렇죠? 법인인 중개업자로 이가 변신할 때는 재교부 신청입니까? 신청서 제출입니까? 신청서 제출입니다. 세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하셔야만 합니다. 자, 그러면 68쪽에 가서 보시면 등록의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기준은 매우 중요합니다. 시험 문제 한 문제 낸다. 기준을 씁니다. 두 문제 냅니다. 기준 한 문제, 딴 거 한 문제. 예? 출제 가능성이 매우 높죠. 자, 가로 1번 불허 요건은 별거 아니니까 읽어만 보시고, 가로 2번 등록의 기준이 제일 중요합니다. 등록의 기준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공인중개사일 것, 2번 결격사에 해당되지 않을 것, 3번 실무교육을 수료할 것, 4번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건물의 중개사무소를 확보할 것이라고 되어 있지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봅시다. 아하, 기준은 중요합니다. 기준에 대해서 그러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록의 기준을 한번 알아볼까요? 자, 먼저 나올 수 있는 중개업자 종별은 몇 가지가 있습니까? 두 가지밖에 없죠. 누구하고 누구만 있나요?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고 법인인 중개업자만 있습니다. 부칙 6조 2항의 중개업자는 새로 나올 수 있는 종별이 아닙니다. 그렇죠? 자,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가 되고자 합니다. 법인인 중개업자가 되고자 합니다. 먼저 공통요건입니다. 결격사유에 해당하시면 된다, 안 된다? 당연히 결격사유에 해당하시면 안 되겠지요? 오케이. 자, 두 번째. 아무나 된다, 공인중개사 된다. 당연히 공인중개사 이어야만 합니다. 당연합니다. 그렇죠? 공인중개사 이어야만 합니다. 자, 두 번째 봅시다. 뭡니까? 실무 교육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렇죠? 무슨 교육을 받으셔야 된다고요? 실무 교육을 받으셔야 돼요. 자, 조문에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등록 신청일 전 1년 이내, 등록 신청일 전 1년 이내에 시도지사가 실시하는 실무교육을 수료할 것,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등록 신청일을 기준으로 해서 등록 신청일 전 1년 이내에, 그렇습니다. 누가요? 시도지사가 실시하는 무슨 교육이요? 실무교육을 수료하셔야 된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러면 역산에서 물어보면 되겠죠. 신청서를 냅니다. 아저씨, 실무교육 언제 받으셨어요? 1년 2개월 전에 받았습니다. 또 받고 오세요. 다시 받고 오세요. 언제 받으셨나요? 3개월 전에 받았습니다. 또 받으실 필요가 없다 그 말이에요. 신청일을 기준으로 해서 신청일 전 1년 이내에, 그쵸? 여기를 말장난 안 할 때 신청하고 나서 신청일로부터 1년 이내에 실무교육을 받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면 맞다 틀리다? 틀리다. 그쵸? 이미 받았어야 되는 거예요. 자, 누가요? 시도지사가 합니다. 여기를 거짓말할 때 등록관청이 실시하는 실무교육을 받을 것. 또는 여기를 뭐라고 합니까? 등록 신청일 전 1년 이내 시도지사가 실시하는 연수교육을 받을 것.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이런 식의 유치찬란한 거짓말들 많습니다. 따라서 이 과목은 적확하게 정확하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등록 신청을 전 1년 이내 시도지사가 실시하는 실무교육을 받으셔야 됩니다. 자, 뿐만 아니라 기존의 중개업을 하시다가 이 양반이 폐업을 하셨습니다. 그랬다가 집에서 놀다가 안 되겠다, 다시 돈 벌어야 되겠다, 등록을 다시 신청합니다. 자, 이때 폐업을 했다가 다시 등록 신청합니다. 이때 1년 이내라면 현업을 했을 때 노하우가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었기 때문에 1년 이내라면 실무교육을 또 받는다, 안 받으셔도 된다. 안 받으셔도 돼요. 그러나 1년 지나서 등록 신청할 때는 실무교육을 받으셔야 됩니다. 자, 뿐만 아니라 제가 누굽니까? 소속 공인중개사입니다. 그만뒀습니다.